아무도 모르죠, 사실은. 우리가 지구가 탄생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생명이 기원을 하면서 사실 초기에 생명체들은 당연히 이제 무성생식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성이 어떻게 해서 기원을 했는가에 대해서 뚜렷하게 안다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진화의 역사를 통해서 무성생식으로부터 조건부 유성생식, 그리고 이제 완전 유성생식으로의 진행이 일어났다라는 정도를 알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해서 왜 나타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뚜렷하게 동의하고 있는 이론은 사실 없다고 할 수 있죠. 성의 분화가 왜 일어났고 이것이 어째서 진화했는가라는 것은 굉장히 이제 핵심적인 질문이긴 하지만 사실 우리가 뚜렷하게 답변을 내놓기 또 어려운 질문이기도 합니다. 사실 무성생식에 비해서 유성생식은 굉장히 많은 고비용을 지불하게 되죠. 왜냐하면 무성생식은 자신의 유전자를 그냥 복제를 해서 후대에게 전달하면 되는데, 유성생식이라고 하는 과정은 일단 배우자를 찾아야 되고요. 그 배우자를 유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배우자와 교미를 해야 되는 포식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과정들에 노출이 돼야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의 절반만 후손에게 전달한다는 면에 있어서 이 유성생식은 비용은 굉장히 높으면서 효율은 굉장히 낮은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생물학자들이 내놓은 몇 가지 가설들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유성생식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몸에 이로운 돌연변이가 이제 고정되는 것이 아닌가. 이 두 번째는 밀러의 톱니바퀴라고 부르는데요. 이것은 이제 무성생식을 통해서는 계속 세포 분열이 진행될 때마다 돌연변이가 누적이 되게 마련이고, 이런 해로운 돌연변이가 누적이 되면 그 생명체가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단계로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로운 돌연변이가 누적되는 것을 막기 위한 방법으로서 유성생식이 진화하지 않았나라고 설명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Red Queen, 다시 말하면 붉은 여왕 가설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생명체가 예를 들면 기생충과 서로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그 기생충을 이겨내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서 이제 유성생식이란 방법을 사용했다라고 설명하는 방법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가설들이 있습니다. 아직 뚜렷하게 왜 성이 진화했는가 라는 질문은 여전히 미스테리라고 할 수 있죠. 성분화나 자웅동체 굉장히 다양한 경우들이 존재하죠. 그리고 사실 자웅동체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꽃을 보더라도 꽃을 보면 어떻죠? 거기에 암술도 있고 수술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암꽃과 수꽃이 나누어져 있는 경우보다 오히려 이제 암술과 수술이 같이 있는 경우들을 훨씬 더 많이 보시니까 식물에서는 오히려 이제 자웅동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굉장히 재미있는 자웅동체의 예는 니모를 찾아서라는 애니메이션 보신 적이 있으시죠? 거기에 보면 이제 줄무늬가 있는 물고기가 나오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번식을 담당하는 암컷이 있거든요. 그러다 이제 이 번식을 담당하는 암컷이 사라지고 나면 성이 전환이 돼서 다시 수컷이 암컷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순차적 자웅동체라고 부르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사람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암컷과 수컷 또는 이제 남성과 여성은 고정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울 텐데, 일생을 통해서 성이 저절로 바뀌는 아주 드물고 또 재미있는 경우라고 할 수 있죠. 네. 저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줬던 책을 꼽자면 도킨스 박사의 이기적인 유전자라는 책이었죠. 진화생물학을 담당하시던 교수님이 책 한 권을 소개시켜 주셨는데 이기적인 유전자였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그동안 제가 관심이 있었던 동물행동학 주제들도 더 폭넓게 보게 되고, 그와 이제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제 사회생물학과 관련된 질문들에도 관심을 굉장히 갖고, 학부생이었던 그 당시 저에게는 굉장히 큰 충격이었고 또 많은 것을 생각해보고 뒤집어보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됐던 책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남성과 여성, 수컷과 암컷이라고 하는 이분법적인 성의 구분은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 주제이죠. 생명의 역사에 있어서 어떻게 성이 나타났고 그 성이 왜 진화했는가 라는 데 대해서 뚜렷한 과학적인 답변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가설들이 제시가 되고 있긴 하지만 생물학의 하나의 굉장히 핵심적인 신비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이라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 강연에서는 아직 뚜렷한 답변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지만 과연 과학자들은 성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하고 있고 그 성의 기원과 진화에 대해서 어떤 가설들을 내세우고 있고 그 가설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흥미로운 예와 더불어서 설명을 드리고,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성이라는 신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또 나중에 연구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드리고자 합니다.